하나님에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대요. 아니, 놀래죠. 아니, 말도 안 돼. 전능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무슨 약점이 있단 말이냐. 얼마 전에요, 서울 강남중앙침례교회에 시무하시는 최병락 목사님을 만나뵌 적이 있습니다. 참 귀한 분이시고 오랫동안 뵙고 싶었던 분인데 얼마나 좋았던지 모릅니다. 근데 그분이 쓰신 책이 하나 있더라고요. 그걸 보는 순간에 제가 또 만세를 불렀습니다. 아, 너무 좋은 거예요. 저는 솔직히 깊이도 없고 많이 배운 것도 없어가지고 아름다운 설교나 말씀을 만들어낼 능력이 별로 없어요. 단지 하나 하나님이 제게 준 은혜가 좋은 거 보면은 그거를 제가 어찌할 줄 몰라가지고 다시 빈밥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잘 배달해드리는 이런 은사를 하나님이 조금 주셨습니다. 너무 좋은 책이 돼가지고 이것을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좀 시간 날 때마다 소개를 해드릴까 싶어요. 책 제목은요, 다시 시작하는 힘, 은혜. 이래요. 다시 시작하는 힘, 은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목 자체가 상당히 좀 신박하더라고요. 여러분요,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합니다. 이 최 목사님이 아이패드를 오랫동안 쓰시던 게 있는가 봐요. 아주 오래된 건데, 이제 오랫동안 이제 어디가 놔뒀다가 자료가 좀 쓸 게 있어가지고 끄집어내가지고 해보니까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어요. 이건가 싶어서 쳐보면은 안 되고, 또 안 되고, 또 이건 기계는요, 한번 해다 안 되면은 15분 후에 하라, 몇 분 후에 하라는 또 그 메시지가 뜹니다. 그 15분 있다가 또 해도 안 되고, 또 해도 안 되고, 계속 계속 하다 보니까 결국은 못 열었대요. 비밀번호를 잊어버렸으니까. 더 재밌는 거는요, 이제 아기가 아파가지고 사모님이 미국에 한 몇 달 동안 가 계셨나 봐요. 혼자 계시니까 아파트 문을 늘 열고 다녔는데 어느 날 갑자기 뭔가 헷갈리시던지 삐삐삐삐삐 누르니까 안 되는 거예요. 안 열려. 분명히 네 자리 숫자 딱 누르고 샵을 딱 누르면 열려야 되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마침 갖고 계시는 카드키가 있으니까 카드키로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제 귀찮게 합니다만은 종래 못 열었대. 조금 이제 원래 목회 잘 하시는 분들이요, 이러면 약간 좀 어두운 데가 있어요. 그요, 별거 아니거든요. 카드키 있으면 열고 들어가 가지고 안에 안에 안뚜껑 열고 또 그 세팅 딱 새로 해가지고 새로 비밀번호를 새로 설정하면 되는데 그걸 못 하셨던가 봐요. 어쨌든 그 상태로 계시다가 사모님이 돌아오셨어요. 오셔서 이제 여보 이거 키 번호가 잘못됐다니까 사모님이 뚝뚝뚝뚝 하니까 척척 열리는 거예요. 얼마나 우습겠습니까? 이와 같이 이 비밀번호를 하나라도 틀리면은 문이 안 열립니다.
문이 안 열리고. 이건 진짜 좀 만고불변의 이건 이야기죠. 마침 이제 비밀번호 얘기가 나왔으니까 재밌는 농담 하나 이제 목사님이 하나 턱 던지셨어요. 요즘 추세가 아파트를 새로 지으면은 엄청 이름을 어렵게 짓는 거예요. 무슨 무슨 메르디앙 메종 뭐 하고 뭐 나오고 또 뭐 더 그레이스 아파트 하고 이런 식으로 막 복잡하게 만들어 가지고, 왜 이유가 뭐냐면 다 아는 말씀이죠. 시어머니가 함부로 못 찾아오도록 어렵게 만들어 놓은대요. 근데 여기까지는 잘 아는 농담인데 그 다음 거는 조금 재미가 있더라고요. 요즘은 의외로 아파트 이름을 참 쉽게 만든대요. 누구나 찾아올 수 있도록 쉽게 만든대. 왜냐하면 어렵게 만들어 놓으니까 시어머니가 찾기 힘드니까 꼭 시누이를 데리고 온대요. 이게 둘이 오니까 더 이제 막 그냥 <laughs> 부담스러우니까 이제는 하나 차라리 한 분 낫다, 시누이 안 오고 어머니 혼자 오는 게 낫다 싶어가지고, 그래서 아예 아파트 이름을 찾아오기 쉽도록 그렇게 쉽게 만드는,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를 정도 이런 이야기가 농담 삼아 있습니다만, 어쨌든 본론으로 또 들어갑시다. 그렇다면은 보통 출입문에 번호키가 있듯이 암호를 넣어야지 문이 열리듯이, 우리의 소망인 하늘에도 하늘문 있죠. 하늘문. 예수님도 너희 보화를 하늘의 창고에 쌓아두어라 이렇게 하듯이 창고, 하늘문, 어쨌든 출입문이나 귀중한 문에는 아마 비밀번호가 있을 것이다. 그러면 그 비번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안다면, 전제한다면은 이제 드디어 우리 최 목사님이 나름대로 연구하시고 기도하시고 여러 가지로 묵상하셔서 찾아낸 비밀번호를 이제 알아냈대요. 이제 그 비밀번호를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채널 가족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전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잊어버리면 큰일 납니다. 영어로는 5글자입니다. 한글로는 2글자입니다. 영어 5글자는 G-R-A-C-E, Grace. 한글로 말하면 은혜. 이게 하늘문은 비밀번호입니다. 이 비번만 딱 알아놓으면은, 이것만 딱 갖다 대면은 은혜, 아니면 그레이스 딱 갖다 대면은 하늘문이 쫙 열리고, 그때부터 하늘에 예비된 복이, 은혜가 막 쏟아지는 역사를 이제 체험한다 이거죠. 이제 보통 이 문을 여는 것이 막 빌어, 막 매일 새벽마다 물 떠놓고 빌어, 지성이면 감춘이고 감춘이 싹싹싹 빌어서 열릴 문이 아니고, 힘쓰고 노력하고 막 그냥 으쌰으쌰하고 아무리 몸부림을 쳐도 열리는 문이 아니고, 요 비번만 갖다 대면 열리는 너무나 신기한 문, 너무나 놀라운 문, 하늘의 문. 그래서 앞으로 우리 최 목사님은 이 은혜를 입은 사람들, 이 하나님의 망극한 은혜를 받은 사람들 이야기를 쭉쭉 이제 풀어나갈 텐데 대충 감이 잡히죠. 누구 누가 나올는지 벌써 성경에서 나오는 인물이니까 대충 벌써 감은 잡힙니다. 근데 오늘 우리 최 목사님은 이 많은 분들의 그 많고 많은 은혜의 중심인 인물들을 말씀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가장 주인공, 가장 중심 인물을 한 사람을 꼭 소개를 하고 시작을 하겠다는 겁니다. 누구냐? 바로 저 여러분, 당신. 오늘 이 채널을 같이 보고 같이 감동하고 같이 느끼면서 아멘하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로 가장 중요한 이 은혜의 주인공이라는 것입니다. 태어나서 지금까지 오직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온 나와 여러분들입니다. 그 많은 은혜, 은혜라는 단어는 알다시피 받을 만한 자격도 없는 이에게 무상으로 주는 어마무지한 가치의 선물이 은혜죠. 그 많고 많은 은혜를 받고 사는데 가장 또 중요한 은혜는 구원의 은혜. 죽었던 자리에서 우리를 살려내시고 죄사함 주시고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 앞에 옆에 앉아 계시게 하나님의 자녀로 만든 이 구원의 은혜야말로 어찌 설명하겠어요. 이 구원은 자다가 일어나 들어도 감사하고 꿈결에 들어도 눈물 나고 길 가다가 생각해도 넘치는 기쁨이 있고 그게 구원이죠. 여러분, 우리 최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에게 치명적인 약점이 있대요. 아니, 놀래죠. 아니, 말도 안 돼. 전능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 무슨 약점이 있단 말이냐. 말이 안 된다고 그러죠. 물론 최 목사님도 이것을요, 의도적으로 재미있게 한번 꼬아서 말합니다만은 약점이 뭐냐? 약점을 저도 알겠더라고요. 여러분과 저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너무너무너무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최대 약점인 거예요. 이 우리 인생들이 지옥 가는 걸 도저히 눈 뜨고 볼 수 없어. 어떻게든 구원하고 어떻게든 사랑하고 어떻게든 건져내시려는 그 처절한 사랑의 그 마지막 점이 위대하시고 전능한 본인 자체이시고 본체이시며 아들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꽝꽝 못 박아 죽는 자리까지 내모시면서까지도 여러분과 저를 기어이 구원하시고 사랑하고야 말겠다는 그 처절한 사랑의 그것이 약점이라는 반어적인 그런 표현입니다. 뭔가 좀 심장이 찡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게 위대한 약점, 너무나 신성한 약점, 너무나 고귀한 약점, 눈물겨운 약점. 그 약점으로 인한 사랑 때문에 우리에게 준 그 은혜.
하늘문이 삐삐삐삐 열릴 수 있는 그 은혜, 그 은혜는 절대 해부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기만 하는 은혜, 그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숨질 때까지 평생을 두고 감사해야 될 것은 만세전부터 아무 조건 없이 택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그리고 그 택한 백성에게 주신 그 엄청난 구원의 은혜, 그것 때문에 그저 감사, 감사, 감사로 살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들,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삶을 사는 사람은 결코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그저 감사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저 일생을 감사, 감사, 감사로 겸손하게 사는 것밖에 없습니다. 때로 말이죠, 아직 구원받지 못한, 아직 하나님 모르는 저 많은 사람 볼 때마다 나는 구원받았다는 으쓱함이 아니고 자랑이 아니고, 아, 아무리 봐도 내가 저 사람보다 잘난 게 없는데, 아무리 봐도 내가 저들보다도 뛰어난 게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의 그 조건 없는 선택으로 이렇게 부르심 받고 구원받아 그 은혜 받아 사는 이것, 죄송한 마음, 미안한 마음, 오히려 섬기고 싶은 마음으로 그렇게 낮아지는 쪽으로 들어갈 때 비로소 우리가 그 은혜의 비밀을 깨닫고 이제 언제든지 간에 하늘문을 열 때마다, 열고 싶을 때마다 이 은혜의 비밀번호를 척척 갖다 대면서 하늘문이 열리고 매일처럼 쏟아지는 그 은총 속에서 하늘과 교류하면서 사는 그런 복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놀라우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의 비밀번호, 참으로 사람이 만들어낸 말이지만 너무나 뜻깊은 이 비밀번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부르심과 구원의 은총과 우리를 향한 그 은혜의 풍성한 하나님의 손길을 깨닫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저 겸손하게, 그저 겸비하게, 그저 낮아지게 감사함으로 이 은혜 앞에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일생을 두고 섬기는 자리에서, 가장 겸비한 자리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이 위대한 사랑과 은혜를 듬뿍 받고 날마다 열린 문 통하여서 하늘에 쏟아지는 그 은총과 하늘의 보화를 심령에 담고 더 많은 사람들을 섬기는 일에 쓰임받는 일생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